안녕하세요. 성북구 약수암입니다. 오늘은 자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사람이 자살을 하게 되면요, 한생도 할 수가 없고 저승 가는 것도 탈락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자살기가 처지고 늦으면서 집안의 식구들을 어떤 사람한테 빙의가 될지를 몰라요. 그 빙의가 되면은 정신병자 같은 행동도 하고 또 이렇게 소리를 지른다든가 술을 많이 먹는다든가 또 섹스를 밤새도록 한다든가 아니면은 자해를 한다든가 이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항상 빌어줘야지만이 되지 저승도 갈 수가 없고 이렇게 구천을 떠다니기 때문에 자살은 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. 실제로 저희 손님께서 자살기가 씌어가지고 정신병원까지 들어가셨던 분이 있습니다. 그분은 하루 종일 24시간 술만 마시면서 자꾸 이성을 잃고 그냥 너무 힘들어서 정신병원에 갔는데 그 사랑하던 형제간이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그분이 씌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해서 그분을 잘 넋을 달래서 보내주고 해서 지금은 잘 살고 있습니다. 사람이 이렇게 나쁜 마음을 먹으면은 집안이 풍지박산도 되고 남아있는 지인들을 힘들게 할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잘 생각하셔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